짜자잔! 슛! 샤샤! 으야! 으야! 뭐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근데? 으짜! 뭐야, 뭐야 이게? 나 니마이로 한다, 진짜로. 아유, 날이 풀리다 안 풀리다 풀리다 안 풀리다 그러네요. 지난 편에 이어서 혹시 뭐 용인 씨한테 돈을 받은 게 있나요? 진짜 제 구역입니다. 여기 여름에 이제 그 귀신의 집 8월인가 9월에 했어요. 하고 갔어요, 저는 그때. 중간에 너무 더워가지고 잠깐 시내 나가서 스크린 골프.
온 만큼 다양한 시간을 넘나들 예정이에요.
이건 태풍.
Come here, come here.
오케이, 됐어. 레트로 감성으로 입어달라고 해주셔가지고 제 어릴 적 앨범 사진 보면은 요런 느낌이 많아요. 쨍한 파란, 쨍한 노랑. 요거 많이 입었었어요, 진짜 어렸을 때. 아, 벼룩의 간을 빼먹는 시스템. 자, 아무거나 뽑아도 돼요?
그럼요.
아, 그래요? 원래는 주작했었잖아요. 아, 아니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장난이고. 자, 일단 시키는 대로 하세요. 예. 저는 근데 일단 시키는 대로 했거든요. 근데 과연 갑시다.
바로 가시죠.
어? 근데 저기 표 관리하시는 분 약간 충주맨 닮지 않으셨어요? 야구 감독님도 계시네. 문방구도 있고. 안녕하십니까, 감독님. 아, 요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면 뭐 주는 거예요?
그걸 미리 알면 재미가 없지.
그러면은 선배님이랑 저랑 내기를 해보실래요? 진 사람 저기 서 있고 이긴 사람이 던지기. 나 니마이로 한다, 진짜로.
얼굴 다쳐도 돼요.
저는 실제 구장에서 시구도 해본 사람입니다.
나는 실제 구장에서 공을 맞아본 사람이야.
아. 자, 갑니다. 0, 0. 70! 등 돌고 서세요.
아, 집에 가야겠다.
야, 이거 옛날에 아파트 야시장에서 진짜 많이 하던 건데. 야, 아우. 배팅을 하겠습니다. 네. 4! 자, 봐봐요. 4 지금 4, 4,
45, 46, 47, 48.
49까지. GSM! 4, 5, 6, 중짜! 이게 다 똑똑해야 돼요, 이게. 힘 조절.
그래서 뭐 하시는 거예요? 일하러 와가지고 여기 놀기나 하고.
뭐예요, 이 과한 설정은? 경극하다 오셨어요? 오늘 너무 빨간데? 그래요?
우리가 할 일은 저 달고나 만들기예요.
네네.
손님이 오시면은 체험하는 걸 도와주셔야 되는데 달고나 해보셨어요?
저는 뭐 선수죠. 깜짝 놀랄걸요?
저는 동물 얼굴을 만들 수 있어요.
긴꼬리 알락 원숭이 해줘요.
무리한 걸 말씀하시네.
아니, 밀웜. 소 해주면 안 돼, 소?
일단 원숭이 해볼게요.
소는 왜 안 돼요? 이렇게만 해도 소인데.
제가 선배 아니에요?
아, 그쵸. 아니, 선배님이시긴 한데.
아, 근데 그러면은 오케이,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저는 소 만들게요. 달고나 구력이라고 하죠. 달력 저는 꽤 됩니다. 저는 초등학생 때부터 계속했어요. 엄마한테 많이 맞기도.
자, 제가 보여줄게요. 자, 귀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눈. 짠!
아, 그런 식으로 양아치처럼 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선배님 제낀 다음에 선배님 부천 아인스월드로 보낼게요. 난 끝이에요. 나 왜 잘했어?
오!
코 뚫에 어떡하지?
뭐 이렇게 해야지 뭐.
아니, 코가 여기 있는데 이걸 여기다 뚫으면은 이게 코인데 이게 콧구멍 두 개인데. 아, 망했어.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우, 정말 망했네 이거. 이렇게 딱 해가지고 손님 주는 거라고요.
응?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달고나 만드세요. 여기 저보다 못하는 분 계시니까 부담 없이 오세요. 달고나 만드세요. 어, 친구!
아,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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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여기 조심해. 이건 뜨거우니까 까꾸로 그거 왼손. 자, 딱 됐지? 다 들어갔지, 야가. 다치면 형아 은퇴해야 돼요.
자, 여기 잡고.
요거 잡아요. 막 마늘 빻듯이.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우산.
예, 누가 봐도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 요거를 빼면은, 어? 선배님 이거 좀 너무 세게 눌렀죠? 어?
와, 진짜.
짜자잔! 이걸 만들어주고 싶었지. 짜자잔!
아이고, 그거는
태풍 맞은 우산! 이건 태풍. 아, 우는 거 아니지? 형아가 빨리 다시 해줄게요. 자, 여기. 달고나. 어, 안녕하세요. Hello. Did you see the Squid Game? Yeah, that's 달고나. Oh, yeah, good. Where are you from?
Puerto Rico. It's very warm. Lowest it gets is 18 degrees. This is very, <laughs> very cold. I so
다이소. 다이소 경량 패딩. Can you turn on YouTube?
yes. Yeah, absolutely.
잠깐만, 근데 여기 채널에다가는 뭐라 쳐야 돼? 아, 막노동 이렇게.
<laughs> One more subscriber
What brought you come to Korea?
for vacation.
12-year cycle of the Chinese zodiac. Squid Game, 달고나, all of she made it.
Oh, yeah. Interesting because very beautiful dog.
Yeah.
Thank you.
Thank you. And together, 3, 2, 1.
네.
영어를 많이 쓰니까 힘들어요. Closing 찍으러 갈까요?
네, 진짜 일하러 가시죠.
지금도 일 충분히 했어요. 저 지금 영어 많이 했어요.
잘 가시고 저는 이제 노래하러 가야 돼가지고.
다음에 무료 입장?
저희 다양한 시공간을 체험하게 되잖아요.
아, 그쵸. 네.
자, 들으셨죠? 저희 막노동 PD님의 의견이고 네, 적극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으짜! 어이, 뭐야? 어이, 뭐야 이게? 에이! 뭐야 이거? 여기가 조선시대예요? 그렇네. 한자 써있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시오. 만나서 반갑소. 왜 이렇게 늦게 왔는지 설명을 해주겠나?
제가 80년대에서 와가지고 시차 적응
아, 캐릭터로서의 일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좋네요.
좋습니다.
네. 뭐 서바이벌 하다 오셨나봐요, 근데? 워터밤 갔다 오신 것 같은데.
아, 이건
Underwater, underwater.
간단하게 선배로서 알려드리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니, 근데 월급이 좀 센가 봐요, 여기가.
저기요, 그거는 나중에 얘기하자고요. 예, 그렇게 세지 않아요.
근데도 그렇게 하신다고.
예, 아, 그럼요.
아우, 이 날씨에 그렇게 너무 고생하시는 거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아,
예.
세상이 빨간데요?
자, 때마침 저기 표적이 보이네요.
Hey, hey, hey!
<laughs> Hey! Hey, what's up, bro? 전하! 전하! 전하!
안아줄게요, 한번. 뭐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근데? 저 열심히 해볼게요.
예. 자, 마침 저기 방문객 분이 계시네요.
네. Come here, come here! Don't be shy, man! Hey!
볼거리를 한번 또 보여드려야죠.
아, 어떤 걸 보여줘야 되죠?
이 세 가지 조항 정도가 있습니다. 아이돌 실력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춤이요.
자, 첫 번째. 1, 2, 3, 4.
2, 3, 4.
와! 이 정도면 괜찮나요? 두 번째가 뭐죠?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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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이걸 진짜 할 줄 몰랐네. <laughs> 자, 좋았어. 대망의 필살기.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죠? 예.
민속촌에서는 시비 걸고 놀리고 장난치고 이런 거에 특화가 돼 있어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시비 걸고 놀려도 괜찮다는 겁니까?
예, 뭐, 예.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머니.
아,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죄송합니다. 예.
이 녀석들 인사를 하지 않고.
이리 와.
오늘 또 민속촌에 이렇게 아이들 교육상
네, 추억 쌓기 위해 왔습니다.
따님은 장래희망이 어떻게 돼요?
아이,
저는 성우 아닌 배우가 꿈.
목소리가 딱 잡혀있네요. 근데 진짜 우리 막내 동생은 유튜버.
유튜버요.
유튜버.
생각보다 힘들다네.
자, 근데
여기도 오실 때 오디션 같은 걸 봅니까?
지금으로는 면접으로 좀 네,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면접 보면 뽑힐 것 같아요.
때 내가 봤을 때는 떨어집니다.
왜죠?
끼가 없어 보여요.
하하.
떨어집니다.
제 생각에 본인의 자리를 위협해서 지금 동갑에다가 예, 비스무리한 장기에.
제가 질문 드렸던 이게 면접의 질문이었어요. 너는 끼가 없어. 못 들어올 것 같아. 거기서 맞받아치는 친구들이 합격을
야, 그럼 저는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예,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
예,
이거 보신 분들 민속촌 입사 가능합니다.
네. 선배님이 뭐 이렇게 면접하다 너는 끼가 없어, 너는 안 돼 하면 바로 쌍욕.
하면 여기 일할 생각 있어요?
글쎄 뭐 이게 맞아야죠 이게. 예. 알잖아요. 예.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선배님.
예, 잘생겼다는데.
아, <laughs> 감사합니다.
들어가시게.
예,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야, 소주 한잔 하자 친구야. 이따가. 들어가. 으짜. 여긴 어디 난 누구?
잘하는데. 준비되셨죠?
아, 그럼요. 아, 잠깐 좀 세게 왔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선배님이신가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아유.
미리 옷을 준비했습니다.
우와! 야, 제 스펠링도 어떻게 하시고. 잠깐만, 뭐야. 어?
저희가 지금 매년 초가지붕을 입고 나서 여기서 나오는 군새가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 장갑을 끼시고 저희 일 좀 많이 도와주세요.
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문제 없습니다. 하시나요, 같이?
이쪽에 바로 이게 군새예요. 네, 요것들을 다 리어카에 옮기고 리어카를 들고 또 저기까지 올라가서 버려주시면 됩니다.
으짜! 여기 혹시 제비가 박씨 물어다 준 적도 있어요?
<laughs> 올릴게요.
나 <laughs> 오케이, 됐어.
네?
네? 아니, 아니, 더 해야죠.
더 안 하세요? 네. 여기다
저걸로 풀라고요. 네, 끌어오셔도 됩니다. FM이시네. 으이야! 으이야. 마이크 안 차도 됐었을 것 같아요. <laughs> 성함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진짜 리얼 일만 하셨어요.
갈퀴도 한번 해보실래요?
예.
네.
이렇게요?
네, 아니요, 아니요. 긁어 모아야 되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요.
잘 모르겠는데 좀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무거우면 못 올라가요.
아, 그래요? 아직 건장합니다. 오씨, 왜 이렇게 언제 이렇게 많이 쌌대?
버리는 길 한번 알려주세요.
티맵 한 번만 켜주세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네.
오, 뭐야. 호구야? 호구? 호구라는데요, 저보고?
이건 호구, 저거는
아, 전 또 선배님 저보고 호구라는 줄 알고 갑자기. 다녀오겠습니다. 네.
관람객이 있을 때는 항상 2인 1조로 다닙니다.
리어카도 차니까 한문철 선생님이 나오실 수도.
네. 빨리빨리 오세요.
야, 이거 어디 싱가포르에서 인력거 끄는 기분인데 이거? 으야!
같아요?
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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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왜 이렇게 멀어요?
네.
아,
이제 또 비탈이 심해서 너무 힘드시면 자세 바꾸셔서 앞으로 밀으셔도 됩니다.
예. 예. 상남자 특 힘들어 안함.
네, 좀만 더 앞으로 가주세요.
진짜 무거워요, 은근히. 눈도 오고 물 먹어서 더 무거워요. 다 태워버리고 싶었어요. 으아!
잘하시네. 저희 팀 일이 제일 힘들죠?
근데 저 어렸을 때부터 농사일 많이 해봐서 하나도 안 힘듭니다. 소가 참 불쌍한 동물이에요. 맨날 이렇게 일하고 아침 6시 일어나 개밥 줘, 소밥 줘.
소 밥을 줄 건데요.
네. 아, 소죽을요?
네, 그 소주에.
이거 그냥 본죽에서 시키면 안 여기다가 넣으면 되나요?
네.
아, 근데 이거 맛있겠다. 나도. 선생님 혹시 공깃밥 있어요?
<laughs> 진짜 알뜰하시네요.
아이, 그럼요. 이거 뭐.
아이고, 됐네요.
예예예. 이 정도만 할까요?
네.
희망아, 소망아. 야, 소망아, 밥 왔다. 야, 기다려라. 야, 좀 뜨겁지 지금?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네.
이제 문을 닫아야 돼요. 이제 슬슬 마감할 시간이 됐거든요. 저희가 문을 안 닫으면은 밤새 이제 야생동물이 들어와요. 그래서 꼭 문을 닫아야 됩니다.
보통 문이 몇 개나 있어요?
한 10개 정도 있고요. 기와집 같은 경우는 99칸 양반가도 있어요.
네. 아. 어? 아, 여기 안 닫았네. 이것도 다 닫아야 되죠?
네. 저쪽 남았어요.
저기 저 뒷짝도 닫아야 되지 않나요? 여기는 제가 좀 잠글게요, 여기는.
네.
아무도 없으니까 어차피 뭐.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 끝! 확실히 예, 자동문이 왜 발명이 되고 지문인식이 왜 발명이 되는지 이제 알 것 같습니다. 문단속은 예, 본인이. 선생님, 이거는 혹시 저 가질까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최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농촌 체험과 또 이런 과거의 이런 모습들 이런 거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너무 보람차고 뜻깊네요. 리어카? 그거 찐으로 선배님 얼굴 기억이 안 나요.
오늘도 운 좋게 공지어 안 걸렸어요.
네. 네. 걸릴 리가 없죠. 이렇게 일을 잘하는데. 아, 또 값진 48,100원. 아, 사람 없으니까 얼마나 좋아.
언니, 말씀드릴 게 있어요.
뭐죠?
오늘이 막노동 마지막 날입니다.
네. 네. 그쪽 대표 이름이 뭐예요? 그러면은 이 돈은 제가 가질 수는 있는 거잖아요. 야, 이거 진짜 딱 세탁기 돌리고 주머니에서 이만큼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제가 갖고 있을게요.
나중에 만나면 준다?
아, 나중에 만나면 진짜 바로 넣을게요, 걷다가. 아, 나도 담보는 있어야지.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거래였어요. 진짜 담보야. 나 이거 내 레깅스 안에 타이즈 안에 넣어놓을 거야, 이거. 안녕히 가세요. 오늘은 소인이 한국 민속촌에 왔사옵니다요. 달고나도 만들고 힙선비와 초랭이 선배님을 만나 웃음을 전도하고 마지막으로 리얼 찐으로 이 농사일을 도와봤는데 이 소인 앞으로 열심히 노동을 해 금전을 많이 땡겨 조용히 펜트하우스에서 살고 싶소다. 여러분들도 모두 건강하시봉.
고생 많으셨어요.
막노동 2 기원 정권 지르기 1일차.
삿포로 너무 보내주고 싶었는데.
괜찮아요. 담보가 있어서 저도. 확실히 불발되면 말씀을 해주세요. 저도 이걸로 뭐 하이디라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삿포로 가서 하고 싶었다고 한 거 있잖아요.
뭐 있었죠? 펭귄 보고.
보고.
네, 눈싸움?
눈싸움. 아이고, 조심.
이거는 시비 아닌가요? 어? 또 뭐 했죠? 맥주. 우와! 어? 이거 그냥 먹지 마시지 말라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나폴리탄 봉다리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아, 감사합니다. 요거 값까지 또 내야 되는 건 아니죠? 소원 빌겠습니다. 네. 자! 불겠습니다. 하나, 둘, 셋.